너는 부르짖어 보라. 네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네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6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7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욥기 5장 1절로 27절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을 하나님의 징계로 단정하고 정의를 시행하시는 하나님께 회개하여 회복의 은혜를 누리라고 충고합니다. 엘리바스의 말처럼 하나님은 악인을 벌하시고 의인을 구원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징계하시지만 회개하고 돌이키면 회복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유 없는 또 까닭 없이 닥쳐오는 재난과 고난과 시련들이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설명되어지지 않는 그런 일들이 발생될 때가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이었죠. 욥에게 그런 끔찍한 일들이 겹겹으로 쌓여서 왔을 때, 욥에게 이유 모를 일들이 계속적으로 닥쳐왔을 때 주변의 사람들은 그것 또한 죄 때문이다 라고 보았다는 거예요. 욥의 마음을 위로하지 못했습니다. 알고 있는 논리로 그를 정죄했지만 그를 위로하지 못하고 그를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이죠. 엘리바스는 욥을 이해하지 못하고 욥이 자기 생일을 저주하면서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에게 계속적으로 고난은 죄의 결과라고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논리를 펼치고 있다는 거예요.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께 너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해. 그러면 하나님께서 싸매주시고 돌이키게 해주시잖아. 계속 이런 접근으로 그렇지 않아도 괴롭고 힘든데 욥에게 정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다 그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에게도요, 역시나 이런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나의 삶과 환경에 발생될 때 왜 갑자기 이런 일이 나한테 닥쳐왔을까 생각해 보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던 것들이 있을까? 저는 이런 생각과 이런 마음은 굉장히 귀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그것을 추적해 가면서 아, 이런 부분 때문에 내가 그랬었구나. 찾아보는 것은 중요하겠죠. 그런데 갑자기 닥쳐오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 무엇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다 하나님 앞에 범죄함 때문이다. 잘못했고 그렇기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된다. 이런 관점으로만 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충고하고 조언하기에 앞서서 그 고난받고 있는 사람의 처지를 헤아리고 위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먼저입니다. 일어난 사건과 고난받는 그 상태를 좀 이해해 주세요. 오늘 하루 살아갈 때요, 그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신념과 우리가 옳다고 하는 것들을 강조하기보다는 먼저 상대방을 이해해 보도록, 먼저 상대방을 인정하고 위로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살아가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